자, 요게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 근데 이제 해결 중심 모델이 두 문제가 나오거든요. 두 문제가 나오는데 해결 중심 모델에서 두 문제가 꼭 출제가 되어지는데 이제까지 낼 건 다 냈어요. 해결 중심 모델에서. 얘만 아직 안 냈어요. 이제 얘가 나올 거다. 해결 중심 모델에서는 클라이언트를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요. 첫 번째가 방문형, 두 번째가 불평형, 세 번째가 고객형. 다시 뭐라고? 방문형, 불평형, 고객형. 얘만 아직 안 나왔다고. 이제 출제가 될 거야, 얘는. 방문형, 불평형, 고객형. 자, 방문형은 클라이언트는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서 따라서 개입의 필요성을 인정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이냐면 부모나 배우자, 법원의 명령 등에 의해서 강제로 끌려온 애들이야. 얘네들을 방문형이라래. 그러니까 뭐냐면 아이씨 가라고 했으니까 씨 가야지 이러고서 온 거야. 이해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막 자, 부모나 배우자 해가지고 아내하고 막 싸움질을 하고 나서 화해하는 조건으로 와이프가 야 여보 이제 화해하는 조건으로 우리 저 상담하는 복지사한테 한 번만 찾아가 보자. 아우, 정말 싫어 죽겠는데도 불구하고 찾아간 거야. 얘는 어떤 거지? 문제가 자기한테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내가 잘못해서 지금 싸움질이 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개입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 그냥 방문형은 말 그대로 아, 안 가면은 또 싸울 것 같으니까 그냥 얼굴만 한번 보여주고 오자. 이게 방문형이에요. 자, 두 번째가 불평형입니다. 무슨 형이요? 얘는 뭐냐면 문제 자체 해결의 필요성. 자, 문제가 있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자신을 문제 해결의 일부로 보지 않으며 매우 수동적, 불평과 문제, 가면 계속 툴툴툴거려. 이 방문형 같은 경우는 툴툴툴은 없거든요. 그냥 시간만 때우고 가면 된다고 생각해. 그런데 이 불평형은 가자마자부터 시작해서 계속 툴툴툴툴 툴툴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됐죠? 마지막에 무슨 형? 고객형. 이 사람이 가장 좋은데 문제 일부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수행할 의지를 갖고 있고 얘네들이 치료적 효과가 제일 큰 거야. 자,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있다는 걸 머릿속에 담아두시되, 자, 시험에는 이 해결 지향적 질문이 꼭 나오겠죠. 반드시 출제가 된다, 얘가. 반드시. 어떤 일이 지금 한 번도 안 나온 적이 없었었어. 18회 때 빼놓고. 꼭 나온다. 자, 얘는 나오면 예시문으로 나오죠. 자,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상담 전 변화 질문. 다시 뭐라고요?
자, 이런 거야. 부부가 싸움질했어. 저 잠깐 볼게요. 싸움질했어. 싸움질하고 나서 도저히 못 견디겠으니까, 아내가 정말 못 견디겠으니까 사회복지사를 찾아간 거예요. 찾아갔어요. 찾아가가지고서 정말 우리 남편하고 못 살아 죽겠습니다 이러고서, 자, 프로그램 빨리 제공해 주세요 라고 계약서를 써요. 그럼 바로 프로그램이 제공되나요? 여긴 응급처치실이 아니야. 바로 제공이 되잖아. 어떻게 하냐면 일주일 동안 제가 프로그램을 준비할 테니까 그 일주일 뒤에 뵙겠습니다. 시간을 두는 거야. 즉 상담 전 변화라는 것은 상담을 하기 전에 어떻게 본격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전에 이 계약하고 나서 그 사이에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고 일주일 뒤에 오는 거야. 그럼 우리 변화의 불가피성, 시간이 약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일주일 뒤에 오면, 자, 처음에는 정말 남편이 죽일 듯이 미웠거든? 근데 일주일 지나면은 그 안에 남편이, 야, 우리 그 극장도 좀 한번 가자. 우리 화해 좀 하자. 같이 밥 먹자. 처음엔 죽이고 싶은 게 10이었는데 일주일 지나고 나면 그게 누그러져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를 봐요. 변화의 불가피성, 시간이 약이다에 근거해서 클라이언트가 면접을 약속한 후 현재 면접 당시 그동안 일어났던 변화에 대해서 질문하는 거야. 상담 예약을 하신 후부터 지금까지 시간이 좀 지났는데 한 일주일 지난 거예요. 그동안 좀 상황이 바뀌었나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해. 아, 그때는 정말 싫었는데 그 일주일 동안에 우리 남편하고 같이 밥도 먹고요. 여러 가지 생각도 하면서 그때보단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복지사가 한마디 던져줘요. 뭐라고 하냐면 이제 그걸 뒤에서 우리가 치료를 위한 피드백, 메시지라고 하거든요. 메시지라고 해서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돼요. 인생이 그런 거잖아요. 이해됐죠? 두 번째가 예외 질문입니다. 다시 뭐라고? 자, 얘는 시점이 과거라는 게 중요해요. 시험에도 그래서 시점을 갖고 물어요. 자, 부부가 싸움질해서 연락에 싸움질을 하고서 복지사를 찾아온 거예요. 그러면서 난 이 인간이 정말 미워요. 정말 죽이고 싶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해. 설마 남편 보고 죽이고 싶어 이런 소리는 안 하겠지만 설마. 그죠? 싫어요, 싫어요. 막 이러는 거야. 아, 싫어요, 싫어요. 한번 해봐요. <laughs> 나 상담가야. 해보세요. 평상시 하는 거 있잖아요. 예, 부부한테 하시는 모습. 예. 그냥 왼수라고, 아, 놀래요, 다. 아, 그렇죠. 예, 저력이 있으세요, 역시. 자, 그런데 복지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이렇게 불행하고 힘드신데, 과거에 행복한 적도 있지 않았나요? 활용하는 거야. 과거를. 과거를 뭐 한다고? 활용해요. 그때 행복했으니까 결혼했을 거 아니에요. 행복했었던 적도 있었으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걸 생각해보게 만드는 거야. 예외적 상황. 여기서 예외라는 건 클라이언트는 지금만 보거든요. 지금 상황은 정말 힘들어 죽겠는데 그것에 반대되어지는 행복했던 예외적 상황이 과거에 있었다는 걸 상기시키는 거예요. 그럼 클라이언트는 아, 맞아요. 그때 행복했었어요. 그때 좋은 일도 있었었어요. 강점 관점. 어떻게? 다시 그렇게 행복해지지 못할 건 없나요? 다시 하실 수 있어요. 다시 행복해지면 돼요. 그때 행복했는데 지금 못 행복할 이유 뭐가 있나요? 그게 예외 질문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문제도 예외, 즉 클라이언트가 문제로 생각하고 있는 행동이 일어나지 않았던 경우, 과거입니다, 시점이. 우연적인 성공은 있기 마련을 가정하에 실시하는 것인데 두 분이 매일 싸우신다고 말씀했어. 근데 싸우지 않은 날도 있었나요? 시점이 뭐래야 돼? 자, 이게 시험에 나올 때 싸우지 않을 날도 있을 건가요? 이게 아니야. 싸우지 않았던 날도 항상 이 시점을 갖고 장난을 치고 시험 문제를 내요. 자, 세 번째 기적 질문입니다. 얘는 시점이 미래야. 얘도 봐. 이것도 변화의 불가피성인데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시간 지나면 다 해결이 돼. 지금 개인 입장에서는 막 싸움질 하잖아, 부부가. 이 싸움질하고 갈등 상황은 기적이나 일어나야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다는 가정하에 싸움하지 않고 행복한 미래 상황을 생각해보게 하는 거예요. 세상 모든 일은 여러분 시간 지나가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봤더니 문제와 분리돼서 해결책을 상상해보게 하는 기술, 즉 클라이언트라고 문제가 해결된 어떤 상황? 미래 상황을 상상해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밤에 기적이 일어나 걱정했던 문제가 해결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미래에 당신은 주변에 무엇을 보고 기적이 일어난 것을 알 수 있을까요? 별거 아닙니다. 시간 지나가면 다 해결돼요. 우리말 속담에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바로 기적 질문이에요. 시간 지나가면 다 해결되는 겁니다. 물을 베는, 칼로 물을 베면 베는 순간에 갈라진 것 같지만 어떻게 돼? 바로 1분, 2분 지나서 1분도 아니지, 그냥 베자마자 다시 원위치 되잖아. 자, 척도 질문입니다. 보통 이 척도 질문은 상담 전 변화 질문하고 같이 써요. 병행을 해서 쓰는데 클라이언트에게 자신의 문제 변화에 대한 확신, 진행에 대한 평가 등을 수치로 표현하게 하는 거야. 확실하게 뭐 하는 거지? 확실하게 변화의 상태를 스스로 체감하게 하는 겁니다. 처음 오셨을 때 0점이고 개인 목표가 완성된 상태를 10점이라고 한다면 이거 지금 상담 전 변화 질문 쓰고 있는 거죠. 그때 지금 당신의 상태는 몇 점입니까?
남편하고 처음에 남편하고 싸움질 했었을 때는 그때는 남편을 얼마만큼 죽이고 싶으셨어요? 숫자로 표현하게 합니다. 10점이요! 이랬는데 일주일 뒤에 만나서 지금은 어느 정도 되세요? 그러면 지금은 3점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편이 부동산 등기부등본 제 이름으로 해줬어요. <laughs> 이러면서 <laughs> 자, 그 다음에 대처 질문입니다. 여러분, 대처 질문도 시점이 과거예요. 다시 예외 질문하고 대처 질문은 시점이 과거입니다. 이건 본인의 대처 능력이 있다는 걸 알아보게 하는 거예요. 자, 과거 클라이언트가 수행한 문제 대처 경험에 대한 질문으로 과거입니다. 클라이언트 스스로 자신이 대처 기술을 가졌다는 걸 깨닫게 하는 겁니다. 자, 어려운 상황에도 더 나빠지지 않고 견뎌낼 수 있었던 것은 도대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과거에 지금보다 더 힘든 일이 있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어떻게 견뎌오셨어요? 그럼 생각해 봅니다. 맞아. 그때 아내하고 싸움질 했었을 때, 부부싸움 했었을 때 내가 먼저 사과하고 내가 아내랑 먼저 손을 잡고 사랑한다는 얘기를 했었어. 그거 대처한 거거든요. 그 상황에. 그 대처 능력이 본인한테 있는 거예요. 강점이. 그걸 깨닫게 만들어서 아이 그럼 지금도 아내한테 그렇게 한번 해보시죠. 이해가 됐나요? 자, 그 다음 관계성 질문입니다. 클라이언트에게 중요한 타인, 주로 이제 가족들이에요. 그 사람의 관점으로 그가 처한 상황을 보게 만드는 거야. 여기 봤더니 당신의 어머니는 이 상황에서 당신이 무엇을 해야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고 얘기하실까? 이제 부부가 싸움질을 하는 거야. 부부가 싸움질을 할 때 그 남편한테 물어요. 남편한테 당신의 부모님께서는 지금 이렇게 두 분이 싸움하고 계시는데 이때 어떻게 해야지만 이것을 슬기롭게 극복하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실까요? 여러분, 정상적인 부모라면은 이혼해라 이것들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아, 서로 잘 참아야지. 참아야지. 네가 먼저 잘못했다고 손 한번 내밀어봐. 이게 정상적이죠? 그걸 유도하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게. 그걸 관계성 질문이라 해요. 이해됐나요? 정상적인 부모는 그런 겁니다. 비정상적인 부모는 어떻게 하는 거죠? 당장에 도장 찍어! 이렇게 합니다. 그죠? 예. 자, 마지막에 간접적 칭찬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직접적으로 칭찬받는 것보다 간접적으로 칭찬받았을 때 그게 더 진심으로 느껴지는 거예요.